처음에는 그냥 가보자, 뭐 세계 일주도 갔는데 이것도 못하겠냐 이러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시작했는데 막상 이렇게 일 박을 하려고 보니까 어, 생각보다 좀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고 싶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오랜만에 배낭을 맸습니다. 이렇게 배낭을 맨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세계 일주를 갑니다. 세계 일주보다 사실 더 무거운 가방들을 더 많이 들고 왔는데 그 이유가 있죠.
노지 캠핑.
<laughs> 아니, 노지 캠핑을 하자는데 지금 그냥 생뚱맞게 그냥 무작정 아무데나 왔어요. <laughs> 저희가 새롭게 산 장비들인데요. 이게 얼마짜리죠?
사만 얼마.
사만 얼마. 저희 마지막으로 텐트 쳤던 기억이 아프리카 세렝게티 기억이 있는데 칠월 말에 아프리카 세렝게티에 텐트 치고 그 사자, 치타, 하이에나 옆에서 잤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국에서의 첫 노지 캠핑. 저녁에는 추울 수 있어서 저희가 침낭 두 개를 이걸로 버너. 자, 지금 뭐 하세요?
이게 자가 충전 매트인데 이거 열면은 부풀어 오르잖아.
아, 나 이거 티비에서 본 적 있어.
어, 열어놓으면 이제 쫙 차오른단 말이야, 스스로. 저는 좀 바닥에 푹신해야 되는데 다행히 자충 매트가 있어가지고 자충 매트 공기를 열어가지고 다시 공기를 닫아야 되잖아요. 열어놨어요. 그래서 그런지 상당히 좀 배기더라고. <laughs> 그냥 누우면은 어우, 와 편해. 자기 나 한숨만 잘게.
야, 이 새끼야. 지금요 시간이요 두 시밖에 안 됐거든요.
자기가 그냥 한 낮잠 자기 시작해서 한 여섯 시까지 자자.
음.
그게 깔끔할 것 같아. 안 그러면 그때까지 할 게 없어.
아니, 뭘 먹고 자야지.
점심 뭐 먹을 거야?
쫄면 먹자.
그 말곤 먹을 거 없지?
어.
<laughs>
이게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야, 어?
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좋네 약간. 어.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 좋아.
자기 아버지 낚시 좋아하지?
응.
그래서 그렇게 아버, 아버님이 그렇게 좋으신가?
근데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laughs> 내가 언제 자기야
여보, 우리 아빠 보잖아 이거.
그 얘기 안 했어.
아버님한테 한마디.
아버님께 드리는 영상 편지. 자기야 음악 틀어줘.
다다다다단다.
아버님, 제가 또 이렇게 예, 따님과 예, 캠핑을 즐기러 왔습니다.
다다다다단다.
다음에는 아버님하고 같이 한번 와보고 싶네요. 예, 절대 단둘이는 말고 다 같이.
따라라라 따라 따라 따라라라 딴딴딴딴딴딴딴딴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laughs> 자기야 비지엠이 좀 약간 좀 너무 오버스러운데? <laughs> 자기야. <laughs> 하여튼 아버님 이렇게 예쁜 따님 낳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앞으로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아보겠습니다.
왜 말 더듬어? 예쁜 따님에도
<laughs> 아니, 거짓말을 못한 성격이라서. 자기 준비됐어? 이게 이천육 년에 제조된 부탄가스거든?
안 터져요.
오케이, 보조! 물 따라.
뭐?
오케이, 불 킵니다.
네.
자, 대망의 불 켜는 순간. 터졌어? 잠깐만, 바람, 바람 좀 볼게.
조금 불긴 하는데. 어, 풀 들어갔다. 아이씨. 바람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불어. 아이씨.
아니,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쫄면을 일단은 끓이긴 해도 이거를 찬물로 헹궈야 되는데 지금 찬물을 어디서 받을 데가 없잖아요. 화장실도 없고 얼음도 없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쫄면을 먹게 되면 이거는 핫쫄면 아니면 온면.
핫쫄면, 온쫄면, 온면.
네.
자기야, 먹을 준비 됐어?
예, 셰프!
먹을만하죠?
음.
굳이 비교하자면.
음.
점심 때 쫄면 먹었는데, 아, 쫄면은 아니에요. 쫄면 같은 음식은 노지 캠핑에서 먹는 음식은 아니고, 왜냐면 그것도 차갑게 먹어야 되는데 저희가 뭐 얼음도 없었고. 아무튼 캠핑장에 빨리 오니까 문제점이 있는데 뭐 좋은 자리 많은데 할 게 없네요. 지금 세 시 이십육 분인데 뭐 하지 이제? 어... 할 수 있는 거는 자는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이러고 하루 종일 자더라고. 노지 캠핑 처음 해봤는데, 아, 첫 느낌은 이거예요. 시작 시간을 네 시에서 다섯 시로 해야겠다. 이 노지 캠핑이 뭔가 시간과의 싸움이란 느낌이 있네요. 꼬비야, 노지 캠핑 어때? 할만해? 재미없지?
아, 저 풍경뷰. 딱 일어나서 눈을 떴는데 정말 딴 세상이 펼쳐진 거지. 진짜 맛있다.
내 첫 느낌 뭔지 알아?
뭔데?
최대한 늦게 와야 된다. 이게 시간과의 싸움이다. <laughs>
너 술 마셨어?
어, 나 술 마셨어. <laughs> 아까 맥주 마시면서 인터뷰했어. <laughs> 또 저 이제 밥 먹어볼게요. 아, 오늘 프라이팬을 제대로 된 거 가져왔어야 되는데 프라이팬을 까먹었어요.
아, 푹 자고 일어나니까 배고프네요.
또 하는 거야?
어제 먹은 거는 상당히 실망스러웠어요. 솔직히 뭐 자기가 이제 스테이크 샀다, 어, 뭐 여기 노지 캠핑 캠핑하면서 스테이크 한번 기대해라. 이래서 저도 좀 기대하고 왔는데
소고기를 이제 야외에서 캠핑하면서 구워 먹는 게 로망이니까 해봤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 실망이 굉장히 컸습니다. 일단 두툼한 쇠고기를 먹는 순간 좀 입에 물려가지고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었고, 그걸 천 그램이나 사가지고 그걸 다 먹어야 되는데 그 음식물 쓰레기 남길까봐 다 먹었는데 아, 늦게 죽는 줄 알았어요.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저 이제 자보려고 합니다. 저희 노지 캠핑 어땠어?
그러니까 일단 노지 캠핑을 할 때는 그냥 씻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오면 괜찮은 것 같은데? 다음에도 올 것 같아. 근데 나 아까 한번 집에 가고 싶었다. <laughs> 음식물도 그렇고 냄비, 냄비 처리하는 게
왜? 아, 처리하는 게 어려워. 확실히 노지, 노지 캠핑은 막 이렇게 제대로 막 먹으려고 하면 안 돼. 그건 캠핑장에서 하는 거야.
어, 맞아. 그리고 노지 캠핑장은 일단 화장실이 가까워야 돼. 일단은 가벼운 소변 같은 거는 근처에서 싸고 있거든요.
아침에 우리는 똥 한 번씩 싸잖아.
음.
그게 좀 걱정.
참았다 집에서 싸야지. 아무튼 저희는 오늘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 반인데 취침하고 내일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죠. 아, 거기 잘 잤어? 나름 잘만 했어. 어땠어?
저 감기 걸렸잖아.
<laughs> 근데 춥진 않았어 생각보다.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이십 분 기상 완료했습니다. 밖에 갈까? 꼬미? 갈까? 가고 싶다고? 아, 추워. 기다려봐. 어. 건더기 다 먹어야겠다. 보통 이렇게 캠핑 오면은 서로에 대해서 알곤 하는데 이미 세계여행을 통해서 너무 많은 걸 알아서 새로운 건 없었어요. 새로운 것 하나 배운 거. 일 년 동안 여행을 하나 하루 캠핑을 하나 짐의 양은 똑같다는 거.
너 요만큼 물 넣고 부침가루 좀 넣어서 김치 부침개 먹을까? 여기 그대로 이거 안 버리고 여기다가 부침개 할 수 있어. 내가 해줄게. 맛있게. 기대돼?
아, 이거 너무 기대돼. 너무 설레어 미칠 것 같아.
제가 맛있는 부침개 만들어 드릴게요. 파 손질을 들어갑니다. 응.
야생에서 어떻게 먹는지 알아, 지금?
어떻게? 야, 멋있어. 아. 이게 너구리 자체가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됐어.
자기가 너무 지른 것 같은데?
그래?
응.
물 더 넣어 그럼.
아니, 지르면은 저거, 저걸 더 넣어야지.
아.
<laughs>
이게 너구리 파전.
이름 그럴듯해.
응.
이거 진짜 맛있으면 신메뉴 개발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말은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자, 지금 진행 상황 어떻게 되고 있죠 지금?
어, 일단은 굉장히 순조로워요.
순조롭다고요?
네네. 사실 하면서 아, 이건 망했구나.
어, 인도 음식 같다 약간.
약간 그런 걸 겨냥해서 만든 거기도 해요. 인도를 안 가도 돼.
별로 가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인도 말고 유럽 좀 가면 안 돼?
아, 여보는 인도, 인도랑 맞지 유럽이 안 맞아. 본인 스토리를 알아야지. 그 여보는 나, 나는 뭐로 닮은 것 같아?
자기 그냥 아프리카지. 자기 지금 자기 비주얼은 아프리카 원주민이야. <laughs> 삼각대만 없으면 원시시대야 여기 지금.
여보 이제 먹자.
이 순간이 안 오길 바랬는데.
<laughs> 숙명이랄까?
그러니까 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그런 거지 지금.
이제 약간 주먹밥처럼 됐으니까 요렇게 먹으면 돼.
예.
맛있지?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솔직히.
살기 위해서 먹을 수 있다.
한 입 더 먹어.
한 입 더 먹어야 돼?
응.
배 터지겠어 자기야.
앞으로 계속 쭉 살고 싶지? 아, 고민.
그 부침개는 아내가 주니까 먹긴 먹었죠. 왜냐면은 평안한 가족을 위해서는 희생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좀 힘들게 희생하긴 했는데 다음에는 도저히 먹지 못할 것 같아요.
이거 뭐, 나 뭐, 뭐, 뭐. 어떤 컨셉이야?
컨셉이 그냥 일상적인 모습이 자기야.
그러면 내 일상은 아침에 눈 비비고 일어나서 이슬로 세수하고 햇빛을 바라보며 아이 눈부셔 햇빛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 일과를 뭘 할까? 아홉 시니까 스트레칭을 하면서 보통 아홉 시가 되면 전 요가를 하곤 하죠.
요가 보여주세요.
나마스테 수금 얄라리 얄라숑 얄라 <laughs> 얄라리 얄라숑 얄라 나마스테 꿈 얄라리 얄라숑 얄라. 개구리가 겨울잠 자고 일어났을 때 하는 요가예요.
그건 개구리고. <laughs> 그럼 뱀.
아, 오늘 하루는 어떤 하루가 시작될까? 아, 집에 다이어리 맨날 일기를 쓰곤 하는데 오늘은 안 가져왔네?
언제 썼는데?
아, 은빛 호수를 바라보며 나는 무지개를 펴본다. 개구리가 알에서 깨어 일어나듯이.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해보자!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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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참참.
맞았잖아 자기야. 맞았잖아.
<laughs> 왜 이렇게 못해?
맞았잖아.
물 빠져.
아, 맞아도 다 틀려도 다 때리면 어떡해. 어떻게 안 피하는 거야?
다른 걸 해야 피.
알았어 해봐. 다른 거 했어 아까.
짬, 짬, 짬. 그러니까 이러면 끝나는 거야.
알았어, 이제 내 차례잖아. 참, 참, 참.
짬, 짬, 짬. 너무, 너무 세잖아.
강도를 정하지 않았잖아 우리가.
살살 해야지. 와이프한테 이렇게 때리는 게 어딨어. 어떤 새끼가 그래.
여기 있지. <laughs> 내 같은 새끼.
그래, 야, 이 새끼야.
<laughs>
그리고 진짜 잠을 좀 에, 어, 자보니까 내가 정말 장소구애 없이 잘 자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했습니다. 저는 정말 잘 꿀잠 자고 통잠 자서 다음날 솔직히 개운했어요. 어제보다 덜 찌뿌둥하고 괜찮아요. 여기서 하루 더 자도 될 것 같아요. 하루 더 자도 될 것 같아요.